건널목 지나갈 때 저라고다. <laughs> 진짜 소리하고 달려놨다. 귀찮아라. <laughs> 그거 뭐 따라다니는 거야 지금.
<laughs> 귀여워. 또 나온디.
저기 온다.
<laughs>
<laughs>
포도는 진짜 샀구만.
어떤 지금 소리 내면 짖는다.
<laughs> 보도는 무서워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
거봉아, 언제까지 왔다 갔다 할래?
저번에도 학교 킨 적 있나 이거?
아니, 오늘 처음 킨 거다.
처음 켰나?
응, 어제 친구들 있을 때 키고.
태우고 안 하니까 그런가 보다.
응. 아, 이제 끝났나?
그래서 딴 거라.
<laughs> 벌써.
간다 그죠? 아, 그래.
이제
아니, 거봉이 눈에 그거 할까봐. 부담 갈까봐. 이제 끝났잖아.
밤에 키면 엄청 이쁘겠다.
너무 좋아가지고.
아들은 아들이다.
진짜.
그래서, 아, 이거를 줘야 되나 싶을 마음이 들 정도로 진짜 좋아했어. 너무 좋아했어.
재밌다.
오빠 너무 예쁘지 않아?
응.
응,
나는 그거는 보이지도 않는다.
<laughs> 아, 거봉인 줄.
어, 거봉이야. <laughs> 지치지 말해.
아, 너무 이뻐요, 포도. 우리 포도 너무 이뻐요. 포도, 너무 이쁘다. 배경으로 그렇게 이렇게 막 기차가 가고 하니까 귀엽다.
이렇게밖에 안 되는가 봐.
이렇게 바뀌라니.
산타 할아버지, 저 선물 좀 주세요. 몽타깡 니는 맛있나?
응.
괜찮아.
맞나?
응.
언니 보세요. 언니 보세요. 아, 이뻐라. 우리 포도 예쁘다. 어이, 잘했다. 우리 포도 어이, 잘했다. 보자. 어이, 잘했다. 아이, 잘했다. 우리 포도. 너무 잘했다. 우리 포도. 우리 한 컷만 더 찍을까? 받아? 한 컷만 딱 더 찍을까? 너무 이쁜데? 아, 이뻐라. 우리 포도 너무 이뻐라. 아, 이뻐라. 포도. 까까까까까. 아이씨. <laughs> 안 되겠다. 이걸로 만족해야 되겠네. 자, 우리 거봉이도 잘했어요. 자, 아이, 잘했어요. 자, 끝.
와, 뭐.
거봐. 옳지, 기다려, 기다려. 아, 기다려. <laughs> 엎드려. 옳지. 어. <laughs> 기다려, 다들. 넌 안 줘, 그러면. 앉아.
앉았다, 귀여워.
누나 보세요. 누나 보세요.
눈알 찍어줘.